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차렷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
네, 안녕하세요. 영화 승부를 연출한 김영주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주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무쪼록 네, 즐거운 관람이셨기를 바라봅니다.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실제로 있었던 이렇게 좋은 이야기를 어, 영화로 만들어서 관객들과 어떻게 만나게 될지 되게 저희도 어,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 다행히 이렇게 극장에서 어, 승부란 영화를 여러분들과 만나게 돼서 어, 출연한 배우로서 저도 너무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어, 이 영화가 여러분들께 재미뿐만 아니라 어, 앞으로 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작은 충고 같은 어, 그런 영화가 어, 되셨길 바랍니다. 어, 오늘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현봉식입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어, <laughs> 저도 영화 보면서 놀랐는데 어, 우리 병헌이 형님이 모든 거 다 잘하시지만 그 붓글씨까지 잘 쓸 줄은 몰랐거든요. 영화 보시면 붓글씨 쓰는 거 진짜 직접 쓰신 거예요. 아무튼 주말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 감사한 마음에 보답하고자 이렇게 선물을 꼴랑 몇 개 준비했습니다. 요거 드리면서 사진도 찍을 건데요. 사진 찍어서 에스엔에스 이렇게 태그해서 올려주시면 고급 카라멜도 드리니까 꼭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유화 역을 맡았던 문정입니다. 반갑습니다.